여러분 좋은 주말 잘 보내시고 계시나요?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긴급으로 내일 제약주 코로나주에 관련된 정보 여러분에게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참고 삼으시고 내일 매매에 유용하게 쓰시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종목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1번이 이거 보이시죠? 인탑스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인탑스라고 일단은 제가 코로나 관련주하고 기타 다른 주도 이렇게 단타와 스윙 이렇게 다음 주 종목을 이렇게 묶어서 여러분에게 제가 녹화해 드리겠습니다. 1번 일단 인탑스입니다. 인탑스 보십시오. 인탑스 제가 짧게 짧게 해서 여러분에게 종목을 올려드릴게요. 인탑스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인탑스 앞에 전제 조건 음봉 떨어지고 그다음에 양봉인데 어떻게 제가 떠야 된다고 항상 말씀드린 기억나시죠? 항상 이 전제 조건이 1번 전제 조건 짧게 짧게 가겠습니다. 어떻게? 상승 바닥에서는 어떻게 된다? 상승 잉태형, 상승 잉태형 이해가시죠? 상승 잉태형 다음에 어떻게? 상승 잉태형이 떴죠? 그 다음 밑에 어떻게 해요? 옆에 도찌가 떴죠? 그 옆에 또 다시 상승 잉태형이 두 개나 떴죠? 더블 상승 잉태형이라 하는 겁니다. 더블 상승 잉태형. 더블 상승 잉태형이 떴으니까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잉태 어떻게? 잉태 확인형. 상승 잉태 확인형이라는 캔들이 뜬 겁니다. 이렇게 상승 잉태 확인형. 이해가시겠죠? 이 분봉입니다. 1분봉 상승 잉태 확인형 캔들 기준. 그럼 이평선 어떻게? 5일선, 21선 다 뚫고 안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 여러분에게 엄청난 수익을 주겠죠. 인탑스라는 게 이 기준 캔들과 이평선과 어떻게 보조지표를 이렇게 기준으로 여러분에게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이렇게 딱 보시면 보이시죠? 거래량도 앞전 거래량을 넘는 거래량이 이렇게 나오고 5MA, 20MA도 눈에 보이시죠? 그리고 수급도 어떻게 돼 있다? 외국인이 지금 들어오고 있죠? 눈에 보이셔야 됩니다. 이게 탁탁 빠리빠리 해서 여러분에게 짧게 짧게 해서 넘어가 드리겠습니다. 시간 외에도 당연히 보이시겠죠? 1.69 상승입니다. 그만큼 종목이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잘 봐두세요. 인탑스 여러분 관심주가 이렇게 번호가 이렇게 쫙 있습니다. 모든 증권사에 있으면 어떻게 관심주에다가 딱 넣어 놓으세요. 이렇게 월요일날 딱딱딱 넣어놓고 그래서 어떻게 된다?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딱 해갖고 일주일치를 딱 넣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눌림을 줄 때는 어떻게? 저점 매수, 눌림에서는 눌림을 안 주고 거래량이 터진다 가면 매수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항상 기준점은 어떻게? 이 거래량 기준을 항상 잡으셔야 되는 겁니다. 거래량. 이 거래량이 안 터지면 주가는 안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 가시겠죠? 항상 거래량, 거래량, 거래량입니다. 이해 가시죠? 거래량이 터지면 당연히 수급은 당연히 무조건 들어오는 겁니다. 거래량이 터지는 순간. 거래량이 안 터지면 수급은 안 들어오는 겁니다. 이해가시겠죠? 똑같이 거래대금 터지면 거래량이 터지고 똑같은 원리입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오면 거래량 터지고. 이해가시겠죠? 1번이었다. 인탑스였습니다. 여러분 인탑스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에 다음 종목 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여기 봐두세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요거는 여러분이 한 장기로 가지고 가시면, 아, 장기보다, 예, 한번 장기, 예, 한 달? 한 달도 아니죠. 근데 넉넉하게 한 달로 가지고 가시면, 한 달도 아닙니다. 한 달 정도 가지고 가시면 이게 앞전 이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겁니다. 역사적 신고가. 이까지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해가시겠죠? 여기까지. 그냥 버리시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절대 그냥 버리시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엄청나게 좋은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해가시죠? 코스맥스 MBT 코드 번호 222040 보이시죠? 어떻게? 위에서 점진적으로 전제조건 하락 고점 대비 내려온 곳이죠. 갭을 메꾸고 내려와 보이시죠? 이 갭을 메꾸고 내려온 겁니다. 항상 갭을 메꿉니다. 쉽게 말하면 추세 매매를 하는 거는 갭을 안 메꾸고 올라가지만 어떻게 추세를 꺾고 내려와서 갭을 메꿨다는 얘기는 그만큼 힘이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시겠죠? 어떤 건지 이해가시겠죠? 그리고 딱 보시면 거래량도 이제 점진적으로 팍 줄었죠. 어떻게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빵빵 터져야 되고 내려올 때는 거래량이 이렇게 줄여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이 거래량이 거의 바닥이죠. 이 거래량이 어떻게 이렇게 빵빵빵 터지면 당연히 수급은 빵 들어오겠죠. 그럼 어떻게 된다? 주가는 빵 올라가는 겁니다. 이해가시겠죠? 어떤 이해 팍팍 가셔야 됩니다. 관심 종목 딱 넣어놓고 보셔야 됩니다. 코스맥스 NBT 기억해 두시고요. 여러분 이해가시겠죠?
이렇게 봐주세요. 그럼 여러분이 잘 아시는지 분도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이건 어떻다? 제넥신이라고 하는데, 어떻다? 제넥신 말 그대로 역사적 신고가를 다 뚫었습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제넥신이. 그래서 어떻게 위에 매물이 남은 구간이 봐드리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 역사적 신고가 여기까지. 어떻게 다음 주에 들고 가시면 여러분한테 이걸 이렇게 뚫고 올라가면 여러분에게 엄청난 수익을 주는 겁니다. 거래량도 빵빵하게 터지고 있고요. 여러분 이해가시죠? 제넥신입니다. 제넥신, 제넥신, 여러분 제넥신 눌림 줬을 때 어떻게 저점 매수하시면 수익은 나는 겁니다. 제넥신 이해가시죠? 눈에 확 들어오시죠? 그럼 제가 지금 4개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는 변동성이 심하긴 심한데 여러분한테 단타 scalping용인데 바이넥스도 어떻게 단타 scalping용으로 하실 분들은 어떻게 바이넥스를 어떻게 잡으시면 기준점을 밴드 위쪽 하단 위쪽을 보시고 매매 들어가시면 거래량을 보시고 앞전 거래량을 넘는 거 보고 어떻게 들어가시면 이 보이시죠? 외국인 수급이 계속 들어오는 거 이렇게 보시죠? 변동성이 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 매매를 하실 때는 항상 어떻게 단타 scalping용으로 쓰시면 되겠죠? 바이넥스, 바이넥스 이해가시겠죠? 바이넥스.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시노펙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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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노펙스도 어떻게 단타용입니다. 단타용 시노펙스, 시노펙스 이해가시겠죠? 여러분한테 시노펙스도 단타용 제가 드릴게요. 네몬도 단타용인데 여러분이 단타 가능하신 분들은 어떻게 네몬도 어떻게 단타를 치시면 되는 겁니다. 단타 거래량이 어떻게 전제 조건은 무조건 거래량이 붙어야 되는 겁니다. 거래대금이 붙으면 거래량이 붙으시 어떻게 얼마 안 남았죠? 네몬도 내일 빵 이래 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시죠? 거래량이 터지면 어떻게 된다? 종목 무조건 날아가는 겁니다. 거래량이 붙는 전제 조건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제약주하고 다르게 어떻게? 바른손. 바른손은 어떻게 된다? 눌림을 준 만큼, 가격 조정 눌림 준 만큼 내려왔죠. 보이시죠? 예. 그리고 어떻게? 캔들이 도찌, 도찌. 보이시죠? 쌍도찌라고 하는 겁니다. 쌍도찌 매매 기법에서 힘은 어마어마하게 강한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거래량이 여기서 고점에서는 밀려서 이렇게 내려오지만은 내려올 때는 이렇게 거래량이 없어요. 올라갈 때는 빵 터져야지 어떻게? 수익이 여러분한테 극대화로 빡 이렇게 주는 겁니다. 이렇게 거래량 얼마 안 남았죠? 거래량 수급 보시면 바른손 수급 보이시죠? 바른손 수급이 외국인이 어떻게 지금 보시죠? 하나, 요거 금요일날 조금 파란 겁니다. 빼고 어떻게 1, 2, 3, 4, 5, 6, 6일 동안 파는 거 대비 매집한 날짜가 훨씬 크죠. 그래서 이렇게 바른손도 여러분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면 큰 수익을 줄 겁니다. 바른손 다음 주에 여러분 스윙 어떻게 단타, 그 다음에 1주 짧은 건 그 기간이고요. 어떻게 2주, 길면 2주 이 안에 여러분에게 어떻게 수익을 주는 겁니다. Scalping, 단타, 어떻게 1주 종목을 제가 여러분에게 다 미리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이 정도는 소화하실 수 있겠죠? 관심 종목에 딱 넣어놓고, 팩트는 관심 종목 넣어놓고 거래량 빵 터진 종목만 들어가시면 여러분 다 수익입니다. 그러면 그 얘기는 뭐다? 거래대금이 빵 들어왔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거래대금 볼 줄 모르시니까 거래대금을 모르신 분들은 어떻게 거래량을 기준으로 빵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앞전 거래량 이 떴는 걸 딱 보시면 눈에 확 들어오실 겁니다. 이게 바른손입니다. 바른손 이해가시겠죠? 저점에서 아래꼬리 달리고 올리면서 상승 추세로 돌아섰죠. 하고 어떻게 이 갭 있죠? 이 갭 메꾸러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갭 매매 기법에서 어떻게 이 갭을 메꾸러 어떻게 여러분 여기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그럼 21선 위에 올라가죠. 그럼 어떻게 눌림 받으면서 어떻게 상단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바른손 기억해 두십시오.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이해가시겠죠? 이렇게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에게 어마어마한 수익을 주는 겁니다. 바른손. 그 다음에 제약주를 이제 넘어가기 전에 DPC, 여러분 DPC, 내일 DPC 여러분에게 어마어마한 수익을 줄 겁니다. 이거는 내일 DPC 기억해 두십시오. DPC, DPC, 예, DPC, DPC입니다.
자, 보십시오. 캔들 먼저 설명드리면 하락 추세, 횡보, 하락 추세인데 낮은 어떻게 눌림, 횡보, 도찌 어떻게 옆에 보이시죠? 음봉 다음에 도찌, 그 다음 옆에 장악하는 캔들, 양봉, 이게 샛별형, 힘이 어마어마하게 가겠죠. 바닥에서 뜨면, 고점에서 뜨면 죽는 거고, 저점에서 뜨면 어떻게 어마어마한 힘을 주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이만큼 수익을 주는 겁니다. 거래량도 점진적으로 늘어야 된다 했죠. 앞전 거래량 늘었죠. 내일 거래량이 빵 터지는 순간 어떻게 된다? 여러분 그냥 팍팍 날아가는 겁니다. DPC는 꼭 잊어먹으시면 안 됩니다. 외국인 수급 들어오시는 거 쫙 보이시죠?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은 어떻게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일단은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게 DPC까지 보여드렸습니다. DPC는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제약주도 보셔야 되겠지만 어떻게 DPC를 기회를 놓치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나중에 후회를 막심하게 하실 겁니다. DPC입니다. DPC 아시죠? 이렇게 딱 보이시죠? 다시 돌려서 드리면 바른손, 제넥신, 인탑스 보이시죠? 코스맥스 NBT, 그 다음에 코리아선 키트 보이시죠? 바이넥스 그죠? 제넨바이오는 변동성이 심하니까 여러분에게 단타로 들어가시면 아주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파멥신도 아주 좋습니다. 우리 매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지금 매물이 없는 상태. 이렇게 보시면 그 대신 눌림을 받았을 때 들어가시면 thank you죠. 지금 조정 주간 있죠. 조정을 주고 있으니까 어떻게 주봉상 아예 매물이 없는 상태니까 여러분한테 어떻게 어마어마한 수익을 줄 겁니다. 고점까지도 가격은 얼마 안 남은 상태입니다. 파멥신, 그 다음에 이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어떻게 유틸렉스입니다. 유틸렉스, 그 다음에 시노펙스, 그 다음에 레몬, 여기까지 되시죠? 마지막에 DPC.
끝까지 보신 분들은 몸 확 와닿을 겁니다. DPC까지 딱 이렇게 1차 녹화분입니다. 2차분 제가 또 종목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몰빵 하시면 안 되고 팩트는 어떻게 종목을 분산 투자를 하시면 여러분한테 수익은 극대화 되는 겁니다. 수익이 분산 투자. 왜냐? 눌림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모든 종목에는 눌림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항상 눌림이 끝난 종목은 거래량이 빵 터지고 어떻게 빡 올라가고요. 눌림을 받고 기간 가격 조정, 네, 말씀드렸죠. 1일에 3일, 3일에서 5일, 5일에 10일, 1일에 3일 기간 조정 딱 주면 빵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그걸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비중 조절 항상 잘 하시고요. 어떻게 몰빵 절대 안 되고 신용미수 안 되시고 신용미수 스탁료 안 되시고 몰빵 안 되시고 어떻게 비중 조절을 항상 잘 조절하셔서 비중 조절, 그게 1번 첫 번째 기준점입니다. 비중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비중 조절해서 어떻게 분산 투자 이해 가시겠죠? 그 다음에 분할 매수, 그 다음에 수익 실현도 분할 매도, 분할 수익 실현, 이 방법을 하셔야지만이 되게 실력이 늡니다. 절대 몰빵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린 게 DPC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돌려서 계속 보십시오. 제가 설명을 빨리빨리 드렸으니까 여러분 볼 줄 아시니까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면서 차트를 한번 보시고, 오 이거 거래량이 오 괜찮네, 와 거래량 이 정도 터지면 내일 이 정도 터지면 날아가겠네, 이 거래량 매매 기법이 있는데 이거는 제 노하우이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천천히 여러분에게 개봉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돈으로 따지면 대략 한 5천만짜리 되는 겁니다. 거래량이 아니고 거래대금 매매 기법은 돈으로 환산하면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거래대금 매매 기법은 여러분에게 제가 그걸 기준으로 제가 종목을 뽑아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거래대금 대한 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찾으시면 좋겠지만은 쉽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니니까 어떻게 여러분한테 제가 팁만 드렸고 이렇게 종목을 기억해 두시면 여러분한테 어떤 큰 수익을 줄 거니까 관심 종목에 탁탁탁 다음 주에 탁탁탁탁 넣어놓고 보시란 얘기입니다. 박스테파노였고 신규로 오신 분들 이 정보를 얻고 관심 종목에 넣어주시고 앞에 거 돌려보시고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신청 꼭 부탁드립니다. 박스테파노였습니다.